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종종 이런 말 하죠. 모든 것 투명하게 밝혀라. 특히 정치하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요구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거긴 워낙 가리는 게 많고 또 워낙 자기들 멋대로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요구하죠. 그래서 이 TV에 보시면은 고위공직자 임명을 위한 인사청문회라는 걸 하는데 그거 보면 거기 나온 사람들의 모든 것을 다 드러내려고 덤비는 쪽도 있고 반대로 어떻게 해서든지 가려보려고 기를 쓰는 사람들도 있고 양쪽이 팽팽하게 갈라져서 기싸움을 합니다. 한 사람을 가운데 두고 투명하게 하라, 가려라. 투명과 가림의 싸움. 자, 그 사람이 투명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렇게 하는 거겠죠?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투명한 게 정말 좋은 건가? 투명하면 정말 좋을까요? 어떤 사람을 전혀 가려진 게 없이 완전하게 알 수 있다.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속이 후련하겠죠. 그 사람에 대해서 다 아니까 뭘 잘못했는지. 근데요, 이 말을 뒤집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나 자신이 완전하고 투명하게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진다. 그건 어떨까요? 앞에 건 괜찮은데 이 두 번째 질문에서는 우리가 좀 멈칫해질 수밖에 없겠죠. 아마도 그건 끔찍한 일이 되고 말 테니까. 그러죠? 나는 가리고 싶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다 알고 싶은 거, 이게 우리들의 심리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제 알 권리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그건 남을 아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남을 알아야 되는 거, 그게 내 권리일까요? 아는 게 진짜 권리일까요? 알 권리라는 말이 말이 맞는 걸까? 완전히 투명한 사회가 된다 그러면은요, 완전히 투명한 사회가 된다 그러면 나도 저 사람을 투명하게 알고 저 사람도 내 속을 훤히 들여다보고 있는 그런 사회가 된다. 그러면 그 사회는 천국과 같은 사회가 될까요? 아니면 그 자체가 그야말로 지옥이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천국일까요? 지옥일까요?
그 유명한 철학자 니체라는 분이 있죠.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는 반드시 깨달아 알아야 한다. 이런 무지가 없다면, 무지 아는 게 없다면, 무식, 이런 무지가 없다면 삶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적당히 모르는 게 있어야 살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 알면은 못 산다. 어떤 사람을 완전하게 알고서는 그 사람하고 함께 살 수가 없을 겁니다. 속이 다 훤히 들여다 보인다 그러면은요. 여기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뒤집어 생각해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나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훤히 다 속속들이 다 들여다보고 있다. 그 사람하고 내가 함께하는 게 어떨까요? 그 사람하고 같이 할 수 있을까요? 나를 다 알면서도 나하고 함께 하겠다고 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일까? 아니면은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사람일까? 어느 쪽이 더 가능성이 높을까요? 따지고 보면 모순이죠, 모순. 남들은 투명하기를 바라지만 내가 남에게 투명하게 공개되는 걸 바랄 수는 없는 것. 이게 모순인데 이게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에서 나오는 겁니다. 가릴 것도 없고 속일 필요도 없었던 우리에게 죄가 들어오면서 우리에게는 가려야 될 게 있고 숨겨야 될 게 있고 이런 게 생겨난 겁니다. 갑자기 그런 게 생겼습니다. 가려야 될 거, 숨겨야 될 거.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했나요? 나뭇잎으로 치마를 만들어서 입었죠. 가린 겁니다. 가린 건데 바꿔서 얘기하면 숨긴 겁니다. 이거 없다, 아무것도 없다, 볼 거 없다 이렇게. 누구를 향해서 그렇게 했을까요? 그때 두 사람이 있었죠. 아담은 하와를 향해서 숨긴 거고요. 그리고 여자는 남자를 향해서 가린 겁니다. 감춘 겁니다. 원래 하나였는데 서로 감추는 관계로 변질돼 버린 겁니다. 원래 하나였더랬습니다. 쟤와 내가 하나입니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었었죠. 근데 죄가 들어와서 변질됩니다. 감춘다고 하는 거는요, 따지고 보면 사실상 상대방을 속이는 겁니다. 감추고 안 보이고 가리고, 가린다는 얘기는 여기 없다는 거죠. 없다. 속이는 겁니다. 결국 자기 자신을 속이게 된 셈입니다. 제가 원래 나였으니까. 원래 나였으니까 속이는 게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비참한 상태가 돼버렸던 겁니다. 그런 상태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오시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아담과 하와는 동산나무 사이에 숨어버리죠. 이번에는 하나님을 향해서 감추는 겁니다. 하나님을 속여 먹으라고 하는 거죠. 나 여기 없다 이렇게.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변질된 그 인간들을 받아주십니다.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속여야 되는 처지가 됐다는 걸 알고 아시고 그걸 인정해 주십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가죽옷을 입혀주시죠. 가죽옷을 입혀주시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요, 우리 인간들은 처음에 이상한 현상을 느낍니다. 죄를 짓고서 가려야 될 거 부끄러운 게 있다는 걸 깨닫고 얼른 가립니다. 무화과 나무 잎으로 가렸죠. 나뭇잎이라고 하는 건 한시적인 거죠. 하루 이틀밖에 못 갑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잠깐 가리면 되겠지, 이 이상한 감정 곧 사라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거의 영구적인 가죽옷을 거기다 입혀주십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너희가 속고 속여야 되는 그 상태가 영원히 계속될 거라는 걸 깨달아 알아라. 그런 뜻입니다. 창세기에 보시면 기가 막힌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창세기 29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표준새번역 성경입니다. 아침이 되어서 야곱이 눈을 떠보니 레아가 아닌가. 무슨 장면이신지 떠오르시나요? 쌍둥이 형 에서를 속여먹고 외삼촌 집으로 도망친 야곱이 외삼촌한테 당하는 장면입니다. 작은 딸 라헬을 사랑해서 그 딸을 달라고 했고, 이 말이 돼서 이제 7년을 무보수로 섬겨서 일했는데 정작 첫날 밤을 치른 상대는 그 라헬이 아닌 큰딸 레아였더랬습니다. 사기꾼 야곱이 한 수 위에 외삼촌에게 보기 좋게 당하는 그런 장면이죠. 야곱이 항의할 수밖에 없겠죠. 아마 강력하게 항의했었던 모양입니다. 그 수가 센 외삼촌 라반이 원래 약속했던 작은 딸 라헬까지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줘버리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장면에서 라반의 마음이, 라반이 원래 생각했었던 게 그렇게 하려고 했었던 건가? 큰 딸도 주고 작은 딸도 주고, 이 야곱이라는 녀석 가만히 보니까 사윗감으로는 얘만한 애가 없으니까 걔 내가 딸 둘 다 줘버리겠다, 이런 마음을 처음부터 라반이 했었던 걸까? 아니면 야곱의 반발이 너무 짐작 이상으로 너무 강력했기 때문에 영 심상치 않게 분위기가 돌아가니까 할 수 없이 줘버린 걸까? 어떤 쪽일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자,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이 장면을 그럼 어떻게 받아들이셨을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라반이 하나만 줄까, 두 딸을 다 줄까, 이런 고민을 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레아와 라헬 두 사람을 모두 다 야곱의 아내로 그렇게 처음부터 점지하시고 처음부터 그렇게 되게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걸까? 어느 쪽일까요?
그래서 두 자매와 한 남자 사이에서 사연을 만들어가지고 마침내 12명의 아들들이 태어나게 하고 그 12명의 아들들을 12지파로 만들어서 하나님 백성으로 사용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작정을 하셨던 걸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럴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는 한 남자와 한 여자니까. 그럼 어떻게 된 건가? 사람들이 탐욕으로 사고를 치면은요, 하나님께서는 그걸 들어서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사람들은 사고를 치고 하나님은 그 사고를 수습하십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당신의 일을 해 나가시는 지혜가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성경의 맥락입니다. 4명의 아내와 12명의 아들들, 사람들의 탐욕이 낳은 비극입니다. 그게 야곱의 가정입니다. 콩가루 집안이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콩가루 가정을 사용하셔서 거룩한 집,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만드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고. 그럼 한번 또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야곱의 아내가 넷입니다. 근데 둘은 뭐 종이니까 접어놓고요. 두 딸이 있죠. 첫째 딸 레아와 둘째 딸 라헬. 이 둘 중에 야곱의 정실부인, 정부인은 누구일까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야곱은 끝까지 라헬을 가리켜서 내 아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곱이 내 아내라고 부르는 사람은 라헬입니다. 둘째 딸. 원래 사랑했던 그 라헬이 낳은 아들 중에서 첫째인 요셉을 자기의 상속자로 그렇게 또 인정을 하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야곱에게 아내는 라헬이었고 그 라헬의 큰애들 요셉이 자기 자신의 후계자였더랬습니다. 야곱이 생각하는 자기의 정부인, 정실부인은 라헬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다르게 보십니다. 하나님은 라헬이 아닌 레아를 야곱의 정부인으로 인정을 하십니다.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시면은요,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할머니 사라, 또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가 장사된 묘지가 있습니다. 그 묘지에 야곱도 장사가 되는데 누구하고 장사가 되나요? 레아가 거기에 들어갑니다. 첫째 딸 레아. 라헬은 그 묘지에 묻히지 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부인, 정실 부인 레아가 낳은 아들 중에서 유다를 통해서 당신의 큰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유다 지파가 예루살렘 성전의 정통성을 갖게 하시고 그 유다에서 다윗이 나게 하시고 다윗을 통해서 예수님의 성육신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죠. 이렇게 하실 것을 야곱 본인이 창세기 49장에서 예언을 합니다. 창세기 49장에서 야곱 본인이 이걸 예언을 합니다.
아버지 야곱이. 자기 부인은 라헬이라고 했던 그 아버지가. 야곱은 유다의 정통성을 예언하면서도 자기 입으로 하면서도 정작 행동은 엉뚱한 요셉을 향하는 그런 모순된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야곱이 그렇게 모순된 모습을 보입니다. 이게 우리 인생들의 한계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짓이라는 게 이렇게 한계 있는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하면서 삽니다. 자기가 하는 일이 뭔지도 자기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무지에서 오는 겁니다. 무지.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첫 번째 하셨던 말씀이 이겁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7번 말씀하지 않습니까? 가상칠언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때 첫 번째로 하셨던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기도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알지 못함이니이다. 모르기 때문에 저 짓거리 합니다. 무지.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것에서 죄가 오는 겁니다. 바꿔 말씀드리면 죄는 우리에게 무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에덴에서 범죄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그분과 교제하던 그런 삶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리로 쫓겨나게 됩니다. 죄가 무지를 낳은 겁니다. 그래서 그 무지는 믿지 않음, 그러니까 불신, 여기에서 온 겁니다. 우리가 믿는 만큼 알게 됩니다. 믿음과 아는 게 통하기 때문에 믿는 만큼 알게 됩니다. 믿는 만큼 우리한테 그래서 은혜라는 걸 알게 되고 믿는 만큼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투명한 사회 역시 믿음의 사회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회가 투명한 사회가 되는 겁니다. 서로 믿지 못하면 투명해질 수가 없습니다. 자, 본문 8절에 보시면은 바울 사도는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부끄러워하지 말라, 고난을 받으라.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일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라. 자, 복음을 전하는 일이 곧 고난으로 연결된다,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지금이야 이 디모데후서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서 사형 판결을 받은 상태입니다. 옥에 갇힌 사형수입니다. 이 디모데후서가 바울 사도의 마지막 편지입니다. 유서인 셈이죠, 유서. 중요한 편지죠. 머지않아서 사형 집행이 있을 걸 예상하면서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내용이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중요한 편지에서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권하는 겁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부끄러워하지 말고 고난을 받으라. 자, 부끄러워한다는 거는요, 결국 가리고 감추는 거다, 이런 뜻이기도 하죠.
이거 앞에서 속고 속이는 거다 이렇게 풀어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연결해 보면은 본문하고 연결해 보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속일 생각하지 말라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너 복음을 전하면서 속일 생각하지 마. 복음은 정직하게 전해야 되는 거야. 바꿔 말씀드리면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정직해야 되는 거야. 한 점 부끄러움 없이 투명해야 되는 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느냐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모든 사람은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그 죄는 우리 스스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무겁고 심각하고 끔찍한 겁니다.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믿음, 예수님이 나 대신 죽으셨다는 그 믿음으로만 해결된다는 것, 이게 복음이죠. 이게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려면 우리 자신이 투명해야 된다. 이 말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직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정직해야 된다는 거, 이건 또 뭘 뜻할까요? 어떻게 하는 게 정직한 건가? 본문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믿게 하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믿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그렇게 구원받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것, 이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실행하시는 일입니다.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은 거, 우리가 구원받는 거, 구원받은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거, 이게 전부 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실행하시는 일입니다. 바꿔서 얘기하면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우리한테 주어지는 대가가 아니고 오직 은혜로 우리한테 주시는 사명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거룩한 일에 우리를 사용하시는 게 아닙니다.
반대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려고 우리를 택하신 겁니다. 전혀 거룩하지 않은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게 지금 말씀드린 이 과정 중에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뭔가 더 나은 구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택하셨다, 이렇게 믿고 싶지만 어림도 없는 얘기입니다. 어림도 없습니다. 택도 없습니다. 눈곱만큼도 우리한테는 잘난 구석 없습니다. 그걸 인정해야 되기 때문에 고난입니다. 그걸 인정하는 게 고난입니다. 영적인 고난입니다. 우린 나 잘난 맛에 살고요, 대우받는 맛에 살고 그러는데 그 잘남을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게 고통스럽죠. 내가 이루어 놓은 거, 딴 사람보다 더 나은 거, 딴 사람들이 날 보고 부러워하는 내 자랑거리, 이걸 오히려 부끄러워하라. 말이 안 되죠. 근데 부끄러워해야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고난입니다. 많이 잘난 사람일수록 이 고난이 더 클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 그러면은. 그래서 아직도 내게는 자랑거리가 남아있다. 저 사람이 나 왜 안 알아주냐. 이런 자랑거리가 나한테 아직도 남아있고 충만하다 그러면은 나는 아직 온전히 거룩하지 못한 상태에 있는 겁니다. 틀림없습니다. 이게 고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계획 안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는 우연이라는 거 없습니다. 그 인간들이 만들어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모든 게 필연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라 그러면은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당해야 되고 반드시 겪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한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당하게 하시는 겁니다. 이걸 조금 바꿔서 보면은요, 내가 당하는 고난, 어려움, 마음의 고통 다 내려놔야 되는 이게 이 고난이 필연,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그 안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는 겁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내게 주시는 은혜가 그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 아버지께서 주신 잔. 뭡니까? 십자가에서 죽는 거죠. 죽음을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 그 죽음을 기쁘게 받아들이셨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하늘 영광의 자리로 올라가셨죠. 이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앞에서 질문을 드려서 제가 모든 것이 투명한 사회라면 그것이 천국일까 지옥일까? 어느 쪽이라고 여러분 더 생각을 하십니까? 사실은요, 천국도 투명한 곳이고 지옥 역시 투명한 곳입니다. 둘 다 투명한 곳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맑고 깨끗한 곳, 그것이 천국입니다. 천국은 맑고 깨끗한 곳입니다. 흠 하나 점 하나 없는 것. 그렇게 투명한 곳이 하나님 나라 천국입니다. 그렇게 투명해도 문제가 없는 곳입니다. 왜냐하면은요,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실제로 정말로 우리의 죄를 다 없애주셨기 때문에, 없애주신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없애주셨습니다. 다시 찾아보려고 아무리 찾아봐도 도저히 찾을 수 없는 그런 상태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곳, 거기가 천국입니다. 가리고 감추어야 될 게 하나도 없는 곳. 그러니까 부끄러워해야 될 것도 없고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 그런 곳이 천국입니다. 반면에 지옥은요, 지옥도 투명한 거 이거 맞긴 맞습니다만 어떻게 투명하냐면은 죄가 없어서 투명한 게 아니고 감추고 가릴 수 없는 투명입니다. 감추고 가릴 수 없는 투명, 모든 게 다 적나라하게 그대로 다 드러나는 곳, 하나도 숨길 수 없는 것, 꺼지지 않는 불이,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 우리가 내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만들어 입은 무화과나무 치마를 다 홀라당 태워버리는 곳, 영원히 그렇게 되는 곳. 그래서 내 속까지 완전히 다 드러나는 끔찍한 곳, 그런 게 거기가 지옥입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고요, 다른 사람들 역시 똑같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속속들이 다 들여다보입니다. 그걸 들여다보고 있으면 그 사람의 실체가 드러나죠. 어떻게 됩니까? 서로가 서로의 실체를 알기 때문에 원망하고 저주할 수밖에 없는 것. 안다는 게 오히려 괴로운 것. 아는 것이 저주가 되는 것. 그런 것이 지옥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보호막이 되고 서로의 치부를 가려준다 그러면 거기가 천국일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할 수 없는 곳. 거기가 지옥입니다.
어떻게 하려는 건가? 짧은 예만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래전에 한국에서 한국 사회를 충격에 빠뜨린 끔찍한 살인죄를 저질렀던 살인범이 있습니다. 몇 사람이 함께 이 일을 저지른 건데 사형 판결을 받고 집행을 기다리는 사형수가 이 사람이 됩니다. 매스컴에서도 상당히 크게 다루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압니다. 이런 사람들 전도하려고 교회가 애를 쓰죠. 많은 분들이 가가지고 이 사람을 면회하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만 문을 꽉 닫아버렸습니다. 아무도 안 만납니다. 모든 면회 신청을 다 거절합니다. 그랬던 사람이 변화했습니다. 어떻게 변했냐? 사형을 기다리는 동안 회개하고 구원받은 건 물론이고 그 안에 있는 죄수들을 많이 전도합니다. 교도소 안에서는 사형수가 제일 세다고 그러잖아요. 많이 전도를 했고 이 사람이 마지막 사형대에 올라가 사형을 받는 그 순간까지도 사형대에 올라가면서도 거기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전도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가 됩니다. 어떻게 그런 변화가 일어났나? 이 죄수를 변화시킨 사람이 새문안교회 다니는 한 여자 집사님인데 이분도 처음에 면회 신청을 했지만 다 거절당합니다. 여러 번 했지만 다 거절당합니다. 그래서 안 되니까 방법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했나? 편지를 썼습니다. 이분한테. 근데 이 죄수가 그분의 편지를 읽고서 마음의 변화를 이뤄서 마음을 열고 자기가 먼저 만나자 이렇게 연락이 옵니다. 뭐라고 이 사람이, 이 여집사님이 편지에 썼나면 이렇게 썼다 그럽니다. 저는 당신이 재판받는 모습을 줄곧 지켜봤습니다. 그 자리에 당신의 공범들도 여러 명 같이 있었죠. 근데 오직 당신만 이렇게 말하는 거 내가 봤습니다. 내가 강제로 시킨 거니까 이 사람들 다 놔주세요. 이 사람들 죄 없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분은 어쩌다 큰 죄를 짓긴 했지만 본심은 착한 사람일 거라고. 이 세상에서요, 하나님의 사랑 밖으로 내동댕이 쳐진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하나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삽니다. 어떻게 믿어? 누구나 다 하나님이 만드신 공기로 호흡을 하고 살죠. 누구나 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주신 양식을 먹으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게 하나의 증거가 됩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세상은 이렇게 분명한 세상이고 투명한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세상을 우리한테 주셨습니다. 근데 다만 우리가 우리의 죄가 거기다가 이것저것을 갖다가 더하고 붙이고 그래서 망가뜨리는 겁니다. 욕심을 더하고 탐욕으로 입혀버리고 덕지덕지 갖다 붙여서 보이지 않게 만드는 거, 가리는 거, 이게 이 세상의 행태입니다. 죄가 그렇게 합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위대하고 아름다운 사랑을 우리들의 알량한 자존심, 이런 것들이 또 짓밟기도 합니다. 무시하죠. 그렇게 되니까 세상이 어두워지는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가리니까 탐욕이 모든 걸 다 가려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 본문 9절에 있는 표현인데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 뭐겠습니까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우리를 받아주시는 겁니다. 우리를 받아주시는 은혜, 나를 이해해 주시는 은혜, 내 처지가 어떠했든지, 내가 어떤 사람이든지, 내가 어떻게 실패한 사람이든지, 아니면 성공한 사람이든지, 그런 거 다 따지지 않고 하나님은 그 모든 거 다 알고 다 이해하시는 분입니다. 다 받아주시는 분입니다. 내 편이 돼서 내 곁에 서주시는 분, 내 사정을 다 알면서 그 사정을 다 이해하시는 분, 나를 속속들이 다 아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고요. 내 편 들어주십니다. 여러분 편 들어주십니다. 자, 그런 분이 옆에 계신데 뭐가 더 부족한 게 있으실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편이 되어 주신다는 거, 이 사실이 저희에게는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저를 100% 아시는 우리 하나님, 저보다 저를 더 잘 아시는, 더 정확하게 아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감추고 숨기려고 하는 어리석음 범하지 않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정직하며 진실하게 살 수 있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